물론 작살난다는 게 아니라 이렇게 조정할 수도 있다. 단기 급등 후에 보면 이렇게 옆으로 횡보 조정할 수 있죠. <clears throat> 그죠? 어, 질렀으면 그냥 돌아버려. 가치가 있는 종목을 샀다. 그러면 여러분이 어떻게 해야 돼요? 그냥 돌아야죠, 뭐. 안 그래요? 삼성전자도 맨날 그랬어요. 얼마나 이 삼성전자 진짜 더러운 놈 아니에요? 욕 안 나와요? 에? 더러운 놈이야, 이거 아주. <laughs> 더러운 놈이죠? 어서오세요. 음. 이거 아주 더러운 놈입니다, 이거. 어. 욕 나오지. 삼성전자로 깡통 난 애들 되게 많습니다. 예. 우량주 이게 사람 잡아요. 포스코로 깡통 난 애도 진짜 많아요. 포스코로 깡통 난 애 진짜 많습니다. 그래서 초보자들은 대개 보면 들어와서 우량주를 사지 부실주는 잘 안 삽니다. 난 배운 게 있어! 우량주를 살 거야! 그리고 우량주를 사가지고 깡통 나죠. 빠지면 지랄하고, 아이고, 삼성전자 가는데 이 포스코 이게 뭔 지랄이랴, 지랄이랴 이러면서 팔죠. 그죠? 예. 삼성, 포스코가 또 한참 갈 때는 삼성전자가 이 지랄했어요. 이렇게 포스코가 잘 갈 때는 삼성전자가 저 모습 했다고. 야, 여기가 아니구나. 여기, 여기, 여기. 아이고, 포스코가 자고만 일어나면 가는 거요. 이 포스코 싸가지 보니까 삼성전자가 너무 섣불리 바, 천장이다 바닥이다 얘기하지 말자고. 예? 예. 뭘 그냥 빨리 얘기해. 작년 여름에 출발했으면은 여기가 여름이잖아. 여름. 아, 여기 뭐 이게 일 년은 갔네. 포스코도 열받으니까. 예, 일 년은 가, 갔는데, 보니까. 그죠? 응. 그러면 여기 지금 막 신고가 난다고 막 욕하지 말고, 조금 더 보지, 뭐. 그지? <laughs> 자, 여기서 우리가 작전주 얘기 나왔을 게 얘기인데, 모든 주식을 종가에 더 주고 올려놓는 놈들은 다 세력이고 작전주예요. 주가가 올라가는 것은 다 작전입니다. 작전이 없는, 없으면 주식이 어떻게 될까? 아무도 종가를 올려주는 사람이 없으면 그 주가는 아무리 좋아도 올라가지 않는다. 그 작전은 나쁜 게 아니야. 자, 봐요. 진짜 작전, 작전 나쁜 놈들이 있어요. 세계에서 가장 나쁜 놈 작전주들. 뭔지 알아요? 그게 뭔지 알아요? 아세요? 이거요, 이거. 이놈 아주 나쁜 놈이요.
세상에 이놈 다우종 요 종목 삼십 개요. 그래서 부실한 종목을 빼내고 좋은 놈만 계속 갈아 껴. 그래갖고 지수가 계속 올라가잖아요. 뭘 속은 거죠? 사람들은 속고 있는 거예요, 지금. 다우지수. 이게 바로 작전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경제가 좋아진다고 생각하고 착각하고 계속, 예, 국민들을 끌고 가는 거죠. 종합지수가 올라가는 건요, 자본주의에서는 당연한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경제가 좋아지고 있구나라고 열심히 일하고 투자하고 그런 거예요. 말이 필요 없는 거야. 종합지수가 올라가면 돼. 다우지수가 올라가면 돼. 미국도 말이 많아, 말이. 음. 올라가면 어쩔 거냐. 그래서 미국은 지난 리먼 사태가 뭐예요? 우리나라로 말하면 아이엠에프 같은 게 한 방 온 거예요. 예. 우리나라 아이엠에프 오고 큰 시세 났죠. 어, 보니까 이름이 싸가지가 아주 대단하네. 그죠? 예. 전부 부정하기 때문에 긍정할 때까지 가는 거죠. 그래서 시세란 늘 착각이고, 그죠? 시세는, 모든 시세는, 올라가는 시세는 작전이다. 의도적이다. 사람의 생각이다. 저거. 그것이 시세의 원리다. 시세의 원리가 뭐예요? 시세는 주가가 올라가, 주가가 올라가는, 어? 원리야, 원리. 어린 것들은 이걸 모르고 꼭 거꾸로 가지. 요새 대선주다, 작전주다 그러면 그거 올라가, 안 올라가? 그날은 얻어먹다 다음날 픽 올라가 버리지. 응? 그럼 그것도 핑계가 있는 거야. 우린 작전 아니고 회사가 좋아서 샀는데 니네가 왜 작전이라고 그러냐? 우리가 붙인 게 아닌데. 그죠? 아, 요새 뭐 대선 관련되고 작전했다고 어떤 형무소 간 놈 봤어요? 응? 응. 옛날에도 그랬어요. 응. 시세의 원리는 그런 거 필요 없어요. 여러분, 우리가 이제 시세의 원리에서 우리가 매도하는 종목은 이런 거죠. 예를 들어서 우리가 <clears throat> 시세가 삼천 원대 시세가 저평가돼 있어가지고 우리가 삼천 원 밑에서 샀잖아요. 이거를 주당 사상 가치가 만 이천 원이고 뭐 동성화학이 주당 이피에스가 천 원 삼백 원 나오는데 주가가 삼천 원 밑에라. 퍼가 얼마야, 퍼가. 어? 퍼가 이백 개 안 돼.
자산가치 이거 영 점 삼도 안 돼. 너무 싸다. 샀더니 지랄하고 삼만 원 가서 자기 가치를 전부 쳐서 퍼가 높아졌어. 이러면 파는 거예요. 이해가세요? 이러면 파는 거예요. 상한가 쳐서 파는 게 아니라 야, 너는 가치가 너무 비싸졌어. 이해가십니까? 자, 여기 밑에 가치가 좀 좋은 것들이 많이 지금 땅바닥에 있잖아요. 그럼 또 이거 찾으면 되잖아요. 열 배 먹어서. 또 땅바닥에 떨어져 있는 가치형 중소형주 열 배를 사면 되잖아. 이거 열 배 올랐잖아, 열 배. 그럼 다른 거 열 배나 사갖고 있으면 또 이놈저놈 두루룩 두루룩 올라올 때마다 잘라만 먹으면 되죠. 안 잘라도 되고요. 아, 그랬어요? <clears throat> 아, 그 책도, 어, 인생을 바꾼 투자의 기술 책도 중고책에서 지금 칠만 오천 원, 칠만 원대 팔고 있는, 있다고 하던데. 예, 하여튼 제 책을 사두면은 시세 원리를 배우게 됩니다. 정말 시세 원리를 가르치는 부자아빠 맞죠? 책을 내고 그 책이, 중고책이 올라가! 야, 이 진짜. <laughs> 베이스볼 주식자도 중고책이 올라가! 아, 이거 웃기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여러분이 뭘 배워요, 거기서? 시세의 원리를 배우시는 겁니다. 저는 그걸로 여러분에게 시세의 원리를 가르치는 거예요. 예? 이해가세요? 음. 그냥 보자고. 중고책에서 진짜 얼마에 팔리고 있나 한번 보자. <clears throat> 중고책도 중고장터에서 검색해봐요. 교보문고. 그래도 이거 근데 이거 진짜 사갖고 가짜인가 아닌가 이거, 이거 가짜 파는 놈 있으면 아주 그냥 고발을 해버려야 돼. 예, 가짜 판, 이거 복사판 파는 놈도 있을 수 있어요. 어, 그래서 여러분들이 복사판인지 아닌지는 나중에 오프라인 강의할 때 감정하게 갖고 와. 그리고 책장 내볼 테니까. 어떤 놈이 이거 바꿔서 박수 칠만 칠천 원 올렸네. 야, 인간아, 조금 싸게 올려라. 중고책을.
나중에 칠십칠만 원 갈 거예요. 아니, 물건이 수급이잖아요. 주가가 왜 똥주가 올라갑니까? 옛날에 제가 있잖아요. 테마주 사가지고요. 테마주 사가지고, 어, 패션을 샀죠. 붙이는 당뇨병 치료제라고 샀더니, 한참 지나가더니 올라가다가 나중에 보니까 떨어지기 시작하는데 한없이 떨어지더니 나중에 그게 뭐가 됐냐면 쪽박이 돼버렸어. 야, 대박인 줄 알고 샀더니, 보석인 줄 알고 샀더니 나중에 봤더니 쓰레기더라고. 네? 응. 주식은 잘못 사면 그렇게 돼요. <clears throat> 여러분들 앞으로도 이제 부자아빠 책은 부자아빠 책하고요. 저희 회사 주식, 저희 회사 주식이 지금 예, 거래는 안 되고 있습니다. 유보율이 삼천이 넘으니까 거래가 안 되고 있고, <clears throat> 음, 앞으로 우리 회사 주식이 이제 일억짜리 만들 거고요. 부자아빠 책 앞으로 나오면 이제 시세 원리를 한번 수급만 쪼이면 되잖아요. 책 그만 찍으면 올라가는 겨. 주식 마찬가지예요. 수급. 주식이 물건이 없으면 올라가는 겁니다. 작전이 뭔가 아니라 물건을 모두 쟁이고 지들끼리 주거니 받거니 하면서 올리면 나중에 우리도 좀 얻어먹자 하고. <clears throat> 그죠? 어. 당장 아직 계획 없습니다. <clears throat> 그런데 빨리 해야 되겠어요. 잘 보세요. <clears throat> 미국의 워런 버핏 회사가 상장해서 주식을 사고 팔고 합니다. 우리도 이제 벤처기업이니까 상장할 건데, 그 워런 버핏의 주식이요, 펀드보다 나은 거죠. 펀드는 이 점 오 퍼센트, 삼 퍼센트씩 수수료가 매해 나가요. 복리로 계산하면 삼십 년 계산, 십 년 계산하면 겁나 큰 돈이야. 이야, 정말 무서운 돈이에요. 그런데 워런 버핏은 주식을 사게 되면 그 회사는 좋은 주식을 사다 묻어놨으니까 수수료가 안 나가. 부자 아빠 회사도 좋은 주식을 사서 담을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수수료가 나갈 필요가 없어. 괜찮죠? 예, 이 점 오 퍼센트의 수수료가 작은 게 아니죠. 그래서 수수료가 작은 인덱스 펀드는 괜찮아요. 인덱스 펀드 일 퍼센트 미만. 아주 싼 거는 그 이 퍼센트도 좀 아까워. 수수료 안 줬으면 좋겠잖아요. 그래서 시간이 지나가니까 그 수수료를 아끼고 정말 좋은 주식을 단기 매매 안 하고요. 그 다음에 펀드들이 단기 매매를 하잖아요. 샀다 팔았다 하면서 누굴 좋은 주식, 거의 증권사하고 연계돼 있으면 증권사한테도 매출을 올려줘야 하잖아. 펀드하고 연계돼 있으면. 그럼 어떻게 돼요? 누가 그거 골병 드는 거예요. 샀다 팔았다 할 때마다.
야, 그래서 워런 버핏 버크셔에서 주식이 사고 팔고 안 하고 수수료 줄이고, 왜 일 년에 한 번씩 보수 안 나가니까 앞으로 제가 그래서 한국에서 그 만들어야 될 거 아니에요. 여러분 요번에 그, 그거 보셨죠? 어, 월가의 펀드 매니저가, 어, <clears throat> 그, 고해성사했잖아요. 뭐라고 고해성사했어? <clears throat> 골드만삭스 임원이 고, 고백했잖아요. 누구를 위한 회사인가? 응? 고객을 위한 얘기는 하나도 없고 맨날 눈깔 빼먹는 소리만 했다는 게, 이거 읽었어요? 응? 이게, 이게 미국 금융회사의 관행이라고, 관행. 그 금융회사가 지네 돈 벌려고 그러지 고객 돈 벌어주려고 그래요? 그지? 열받네 진짜 진짜. 그래서 여러분이 금융상품 무조건 의심해라요. 이해가요 안 가요? 여러분 스스로가 좋은 주식을 담는 기술을, 좋은 주식을 분석하고 보는 공부를 하셔야 돼요. 이해가세요? 이해가요? 그게 무슨 공부예요? 응? 그게 뭡니까? <clears throat> 기본적 분석, 기술적 분석을 직접 공부하셔야 돼요. 그리고 여러분이 확신 있게 담고 기다리면 다 나옵니다. 투자의 내기동이랑 이런 책들은 값이 올라가지 않아요. <clears throat> 부자아빠 책만 올라가잖아요. 세상에 뭐 워런 버핏 책값이 올라가요? 워런 버핏이 썼다고 올라갑니까? 예? 워런 버핏 책값이 한국에서 올라가는 거 봤어요? 팔리면 계속 찍어요. 지랄들하고 책장사들이야 전부. 계속 찍어, 계속 찍어서 책값이 올라가면 전부 책장사예요. 나는 책장사가 아니에요. 부자아빠가 책을 왜 안 찍는 줄 아세요? 이건 비밀입니다. 왜 더 찍으면 팔고 돈도 벌 텐데 왜 안 찍냐? <laughs> 네. 깊은 뜻이 있어요. 나는 여러분에게 가지고 있는 책값이 올라가라고요? 천만의 말씀, 그건 아닙니다. 투기하려고요? 그것도 아니에요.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책이 <clears throat> 부자 아빠의 지식이 올라가기 때문에 내가 오 년 전, 팔 년 전에 썼던 책을 보면서 내 작품에 대한 졸, 졸렬함을 반성하는 거죠. 창피한 거죠, 제가. 아, 저렇게 창피한 책을 썼네. 응? 응. 아니야, 이제 저건 그만 팔아야 돼. 이 소리입니다. 내가 책 찍으면 계속 찍으면 돈 벌지. 예. 근데 돈이 전부가 아니잖아. 모든 작가는 자기 작품에 대한 성찰을 해야 하고 반성을 해야지. 안 그래? 만족한 작품은 없습니다. 이 세상에 작가가 책을 쓰고 만족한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만족하면 그건 또라이입니다. 맞죠? 제가 레벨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아, 옛날 책이 수준이 낮았구나. 아. 그죠? 반성해야지, 반성. 반성하느라고 옛날 책은 그만 나오라고 하는 거예요. 이해가시죠? 예. 그래서, 아, 예, 여러분.